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책은 내면의 그리스도가 안내하는 상승의 여정, 그리스도 의식에 이르는 열쇠라는 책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열쇠 사 내용 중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쇠 사. 먼저 신의 나라를 구하세요. 우리는 이제 좋은 토대를 마련하였고 이 열쇠에서는 그것을 기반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그리스도 의식의 여정을 더 깊이 이해하고 가르침을 받기로 결정하는 과정을 밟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두려움을 직시하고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여러분은 삶에 대한 더 깊은 진리를 터득하는 데 열려있는 의식 상태에 도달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기존의 여러분 믿음 너머를 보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죄책감이나 그 여정을 따라갈 자격이나 능력이 없다는 느낌으로 마비되지 않는 마음의 틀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그 여정에 정박할 수 있는 근거를 가졌으며 이제 우리는 여러분을 대부분의 사람이 걷는 파멸로 이끄는 넓은 길에서 이동시켜 영원한 삶으로 이끄는 곧고 좁은 길, 곧 그리스도 의식의 여정에 영원히 올려놓기 위하여 정확히 무엇이 필요한지 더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단계로 나는 분명히 여러분이 그 여정에 대한 더 높은 이해를 얻는 데 열려있기를 바라지만 여러분이 그리스도 의식의 여정을 이해하기만 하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이 내 의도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나는 여러분을 지적으로는 여정을 따르는 방법을 완전하게 이해하지만 그 앎을 내면화하거나 적용하지 않는 율법학자로 만들고 싶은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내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을 그다지 추켜 세우지 않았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그들이 어리석거나 악의적인 사람들이었다는 인상을 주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 대부분은 매우 지적인 사람들이었으며 또한 최선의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실 옳은 일을 하겠다는 진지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으며 어떤 의미에서는 자신들이 생각한 대로 옳은 일을 하고 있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그들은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심지어 그의 사형을 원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인간의 지상으로는 그리스도 진리를 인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지성은 분석 능력이며 그것은 어떤 아이디어든 진리로 알려진 것과 비교함으로써 그것을 분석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분야에서 분석적인 마음은 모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참이나 거짓된 아이디어라고 규정된 데이터베이스와 비교함으로써 작동합니다. 모든 새로운 아이디어는 데이터베이스에 규정된 범주 안에 들어맞도록 꼬리표가 붙어야 합니다. 일단 꼬리표가 붙으면 그것이 참 또는 거짓, 선 또는 악으로 쉽게 분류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이해하고 있나요? 지성은 정확하고 완전하고 오류가 없으므로 의문의 여지가 없다고 믿어지는 데이터베이스를 받아들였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데이터베이스의 꼬리표가 붙어있는 어떤 상자에도 들어맞지 않으면 정의에 따라 그것은 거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지성은 그 자체로 완벽하게 논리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방법으로 그 어떤 문제이든 찬반을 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지성이 참조틀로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에 의해 미리 정해집니다. 문제는 이원성 의식이 너무 오랫동안 인류의 집단의식을 지배해 왔기 때문에 모든 인공적인 사고체계, 모든 데이터베이스가 이원성 의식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진리는 이러한 종교적이거나 비종교적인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범주에도 들어맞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데이터베이스의 확실성에 매달려 그것을 절대적인 참조틀로 여기고 의문을 제기하기를 꺼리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진리를 해 혹은 악이라고 꼬리표를 붙일 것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말했던 진리가 악마의 것이라고 확신시키기 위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들의 데이터베이스인 유대인의 신념 체계에 따른 특별한 해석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현대에는 패러다임이라고 부를 수 있는 자신들의 데이터베이스에 그들이 기꺼이 질문을 던졌다면 그런 결론에 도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유대교를 단지 한 단계 올려놓을 수 있는 몇 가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놓는 것이 내 임무의 목적이 아니었음을 알겠습니까? 내 목적은 인간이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견해를 근본적으로 바꾸도록 사람들에게 도전을 제기하는 일이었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오류가 있을 수 없는 기준이라고 여겼던 데이터베이스, 즉 인간에게 무엇이 가능하고 무엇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지를 규정했던 패러다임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것을 촉구했습니다. 내가 이 말을 꺼내는 이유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어리석지도 않았고 악하지도 않았음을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매우 지적인 사람들이었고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말에 숨어있는 진실은 지옥으로 가는 길이 이원적 환영에 기반을 둔 선한 의도로 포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대부분의 율법학자와 바리새인이 실제로 최선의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자신의 지성을 사용하여 자신은 이미 구원이 보장되었다고 확신할 정도로 지적이었기 때문에 내가 가져온 살아있는 진리가 필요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말했던 진리가 진실이 아니라 거짓임을 스스로 확신하기 위해 무오류의 지위에 올려놓은 데이터베이스를 참조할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지성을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내가 그들의 균형감에 도전을 제기하도록 허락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확실히 구원받을 수 있다고 지적으로 확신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안전하고 편안하다고 느꼈습니다. 따라서 내가 그러한 들보를 지적했을 때 그들은 자신의 눈 안에 있는 들보를 찾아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지성은 이렇게 위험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자신은 절대적으로 옳음으로 변할 필요가 없다고 확신하게 만듭니다. 바로 이 때문에 사람들이 영적인 여정에 대해 매우 정교하고 지적인 이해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해를 적용하지 않고 실제로 자신의 의식 상태를 바꾸지 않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들은 어떤 외적인 방법은 취했지만 자기 눈 안의 들보를 제거하려면 적극적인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매우 중요한 단계를 아직 밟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영적 원리에 대한 정교하고 지적인 이해를 사용해서 거울을 들여다보지 않고 들보를 제거하지 않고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스스로를 이해시켜 왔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변해야 하는지, 일반적으로 사람이 어떻게 변해야 하는지는 완벽하게 이해하지만 거울을 들여다보고 자신 또한 변해야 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역사를 제대로 살펴본다면 모든 종교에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날의 영성계를 정직하게 바라보면 모든 영성운동에는 가르침을 이해하고 외적인 행동을 취했기 때문에 실제로 그 가르침을 온전히 적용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공작새처럼 우월한 지식과 성취를 뽐내며 걸어다니지만 실제로 진정한 여정에는 첫걸음조차 내딛지 못했습니다. 지적인 사람들이 말로 표현된 영적인 가르침을 사용하여 데이터베이스를 만든 다음 그것을 사용하여 자신의 눈 안에 있는 들보를 보지 않기 위해 정당화하는 일이 완벽하게 가능하다는 사실을 숙고해 보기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 미묘한 유혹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나는 가능한 모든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쩌면 반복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영의 층을 벗겨낼 몇 가지 가르침을 주겠습니다. 인간의 정체성은 많은 껍질을 가진 양파와 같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것들을 한꺼번에 모두 벗겨낸다면 여러분은 연속성을 모두 잃어버리고 정체성 위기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혼란스러울 정도로 아주 높지는 않지만 이전의 정체성보다는 좀 더 높은 새로운 정체성에 의식하는 자아가 적응할 시간을 줄 수 있도록 나는 한 번에 한 층씩 벗겨내겠습니다.